네, 오늘 오전에는 불쌍한 내 딸들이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46장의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오후에는 우리가 추수 감사절 때 해야 했던 시편 찬송가 대회를 연기하면서 시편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제대로 깨달은 가운데 시편 찬송을 부르는 그 곡조가 더 진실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서 시편을 지난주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감사절을 맞아서 136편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계시의 말씀을 깨닫고자 합니다. 다 함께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감사하라. 네, 여러분은 감사하십니까? 정말 감사할 일이 있을까요? 이런 시국 속에서 또 우리 가정에 뭐 그렇게 감사할 만한 일이 없는 상황 속에서 감사가 나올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 삶 속에 보물처럼 숨겨져 있는 감사를 찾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은 암이 걸려 죽을 것 같아요. 기쁜 소식 없고 즐거운 소식 없고 감사할 거리 없다는 걸 한다면 염세주의가 될 것 같아요. 시편 기자의 우리가 감사의 시를 들으면서 아, 내 삶에 이런 감사거리들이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될 겁니다. 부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건조하고 삭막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생기가 넘치는 감사의 삶의 예배가 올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136편 1절부터 26절까지 있는데요. 우리가 이걸 한 절 한 절 보면서 우리 삶에서 무엇을 감사해야 하는가 살펴보겠습니다. 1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첫 번째 감사가 뭡니까? 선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분은 선하신 분이라는 걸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보다도 더 선하십니다. 가끔 우리는 우리가 더 하나님보다 선해질라 그래요. 하나님 세상에 이런 경우가 어디 있어요? 하면서 하나님보다도 내가 더 선해지려고 하는데 우리의 뇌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보다 판단을 불합리하게 하시겠는가? 그건 우리의 믿음이 아니고 우리의 믿음은 우리보다 더 합리적이실 거다라고 믿는 게 우리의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늘 선하시다라고 우리가 믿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인자하는 것은 헤세드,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 하는 거예요. 그걸 감사하셔야 돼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사랑과 선하심 때문에 내가 여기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존재라고 하는 것은 무서운 거예요. 내가 미워하려고 해도 존재해야 됩니다. 내가 울려고 해도 존재해야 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존재 가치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것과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이 선하신 것이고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이 증명되고 있는 현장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현재 지금 살아있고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분은 사랑이시다라는 걸 찬송해야 돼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게 되면은 뭐라 그래요? 예, 이하에 하나님은 뭐래요? 사랑이라. ὁ Θεὸς ἀγάπη ἐστιν. 영어로는 God is love. 우리가 알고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은 사랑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감사 시편이요, 이 136편이 유일합니다. 다른 곳에도 뭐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는 게 나오긴 하지만 한두 절밖에 안 되고 한 편 통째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로 되어 있는 감사시는 이 136편이 유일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첫 번째 감사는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하나님의 선하심, 그분의 인자하심, 사랑하심, 그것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오전에도 우리가 이야기하고 설교하면서 또 영상도 하나 봤지만 그 아버지의 인자하심과 사랑하심, 그거를 믿는 믿음, 그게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두 번째, 2절에 보게 되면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신들 중에서 귀신들이 있죠. 잡신들이 많죠. 그 많은 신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신, 그게 바로 성신 되시는 성령 하나님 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그 하나님 찬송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 능력, 그분의 뭐라 그럴까요? 전지전능하심, 그 능력을 찬송하라는 거예요. 우리와는 비공유적 속성이죠. 우리와는 공유되지 않는 속성이죠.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속성이죠. 그것을 찬송하라는 거예요. 3절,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니까는 주인들이 이 세상에 많이 있는데 주권자들이 주관하려고 하는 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주관자들 중에서도 뛰어난, 오전에 뭐라 그랬어요? 유다의 왕, 요시야 왕, 그 다음에 애굽의 왕 바로, 그 다음에 블레셋 왕, 그 왕들보다, 아니, 바빌론 왕들보다도 더 뛰어난 만군의 여호와께서 왕 되셔서 말씀하신다. 그런 걸 우리가 46장에서 봤나요? 예레미야? 주들 중에 뛰어난 주, 뭐 영어로는 뭐 Lord of Lords, 그죠? 왕의 왕, 주의 주 하는 거죠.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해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4절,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이 3절까지 이렇게 제가 보니까 신론이에요. 신론. 1, 2, 3절이요. 그 신들 중에서 뛰어난 신, 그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는 거예요. 그분은 선하시고 신들 중에서도 뛰어나시며 주들 중에서도 주시는, 주가 되시는, 그게 이제 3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우리가 믿는 신이 이런 신이구나. 그 다음에 4절에 보게 되면 홀로 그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러니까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기이한 일들, 기적과 같은 일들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5절 봐요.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여기도 역시 비공유적 속성이죠. 지혜로 뭘 만들었어요? 하늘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6절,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7절, 큰 빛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태양이 없어 봐요. 우리 다 죽어요 그냥. 저 태양 하나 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세요. 그 하나님이 자연을 보살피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동물 식물들을 키우시고 그것으로 사람을 먹이시고 광합성을 하게 하시고 그 태양의 또 중력으로 인력으로 달의 중력으로 인력으로 그 큰 광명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능력이 그 한계 가지고 하는 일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 빛을 지으신 하나님을 감사하라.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9절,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달도 인력이 있죠. 그걸로 말미암아 우리 파도가 넘어오지 못하고 경계선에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뭐예요? 9절까지 보니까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능력, 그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자연을 초월한 그 초월적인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3절까지는 그분의 존재였다면 4절부터 9절까지는 그분의 능력에 관하여 극찬하고 찬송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상황이 어려운 역사 속에 우리가 현재 살고 있을지라도 감사할 거리가 없느냐? 벌써 9절까지만 봐도 9가지가 넘게 나오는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여전히 해가 떠 있고 여전히 달이 뜨고 여전히 우리에게 땅 위에 물을 올라오지 않게 하시고 물 위에 땅을 펴신 하나님, 지혜로 하늘을 지으시고 홀로 기이한 일들을 이끄신 하나님. 오늘은 교회를 올 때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우리가 예배 드리러 온다고 하나님이 옐로우 카펫을 깔아주셨구나. 그냥 뭐 향기가 그 은행 열매는 약간 구린내가 나지만 뭐 여기는 그 열매는 안 맺히는 그런 은행인가 봐요. 예. 뭐 암수에 따라서 맺히고 안 맺히고 나무가 그러겠죠. 여기는 은행 열매는 안 보이고 그냥 이파리만 노랗게 이렇게 카펫을 쫙 깔아주셨더라고. 그 지려 밟으면서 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이죠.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할 일이죠. 자, 10절 볼까요? 다른 이제 주제가 나옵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2절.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는 홍해 가운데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5절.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까지 뭘 말하는 것 같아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그분은 신 중의 신이고 전능하신 신일 뿐만이 아니라 직접 나와 관계가 있는, 나를 어둠의 애굽의 나라에서 빛의 아들의 나라로 엑소더스, 구원해 주시는, 출애굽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근데 어떻게 했다고요? 그들을 애굽에서 끄집어내 주는데 애굽의 장자를 치시면서 원수를 우리 대신 갚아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강한 손과 편팔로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를 통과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 군대를 또 그 홍해에 멸절시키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이게 결국에는 우리의 구원주 되시는 예수님 시대의 완성이 되고 우리를 죄와 사망과 죽음의 문제에서 빛의 아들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새 출애굽의 사건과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따라하세요. 새 출애굽. 네, 이게 새 출애굽의 사건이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당하시고 광야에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시험을 당하시고 우리를 엑소더스 하는데 어디로 탈출을 시키냐? 죄와 사망과 죽음의 문제에서 영생의 나라로 우리를 탈출시켜 준다는 거죠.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도 홍해가 남아있는데 요한계시록 15장에 보게 되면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 하는 것이 나와요. 홍해, Red Sea, 무슨 색깔? 빨간색. 불이 섞인 유리바다, 무슨 색깔? 빨간, 붉은색이겠죠. 그래서 홍해는 작은 모형이고 우리가 지구로부터 이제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건너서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휴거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거는 전 지구적인 탈출이 되겠죠. 지금 여기는 지역적인 탈출을 지금 구원의 역사를 쓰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는 것이죠. 이거는 하루에 우리가 7번 찬송해도 부족하겠죠. 아무리 시국이 어렵고 개인적인 육체적 경제적인 사정이 어려워도 이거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구원의 하나님. 그 다음에 16절을 보세요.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 왕, 아모리의 왕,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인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게 뭐냐면 구원을 해놓고 내팽겨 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구원이 완료될 때까지 광야의 여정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 큰 왕들을 치신 주님. 그게 뭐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까지의 전투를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홍해 건넌 이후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 그 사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구원을 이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주셨지만 그것이 우리 눈앞에 현실로 열려질 때까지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 여정 가운데 섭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라 하는 거예요. 저랑 여러분도 지금 그 광야 속에 있죠. 네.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새하늘과 새 땅 갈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바산왕, 옥, 아모리왕, 시혼도 만나게 해주시지만 승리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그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랑도 아버지와. 그리고 마음의 추억도 쌓이고, 예. 이런 것도 저는 다 추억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예배당에서 예배도 드려보고 다른 데서 또 언제 이렇게 해보겠어요 우리가. 예. 추억이죠. 광야 여정이죠. 21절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 땅은 이제 들어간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죠. 약속의 땅이죠. 22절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니까 우리 비천하죠. 가진 거 없고 잘난 거 없죠. 근데 우리를 돌아보신다는 거예요. 24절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 25절, 26절 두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clears throat> 이로다. 아멘. 마지막에 먹을 것으로 이야기가 끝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는 거기에서 먹을 것들을 수확물들이 농사 농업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먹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제가 지난 수요 예배 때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밥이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나오는 기계가 집에 있다면 여러분 일할 필요가 없죠, 사실. 그죠? 매일 기계에 밥이 아침, 점심, 저녁이 땅땅땅 자동 판매기처럼 차려져서 무료로 나온다. 그러면 굳이 우리가 나가서 이렇게 뼈 빠지게 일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밥만 있으면 살거든요, 사람이. 그지 않나요? 아닌가 본데요. 여러분 표정은 뭐 밥만 갖고 사나, 뭐 돈도 있고 뭐 이래. <laughs> 물론 그렇죠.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 양식 때문에 우리가 이러고 사는 거예요. 필경 땀을 흘려야 너희가 먹을 수 있을 것이다 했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땀 흘리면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요, 이 뒤에 마지막 부분은 뭘 얘기하냐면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되었다? 너희들이 이제는 양식을 얻게 되었고, 쉬운 말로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안정화가 이루어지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게 되었다. 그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해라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론으로 시작해가지고 결국에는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끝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추수감사절에 감사의 제목들이 이제 속속 보이지 않습니까? 오늘 먹었던 그 풍성한 김밥과 과일과 떡과, 예, 감사거리인 거예요, 사실은. 그게 그냥 당연히 받을 것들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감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성경 구약뿐만이 아니고 신약에 가면 감사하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136편에서는 하나님 존재 그 자체만으로 그 주의 주 신의 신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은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이루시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우주 만물을 지금도 손수 움직이고 계신다는 엄청난 하나님이기 때문에 찬송하라는 겁니다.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를 애굽과 같은 어둠의 세상에서 죄와 사망과 죽음의 세상에서 구원하신 구원주시기 때문에 자기의 아들 독생자의 피를 흘려가며 그 살을 찢어가며 십자가에 달아가며 무덤에 내려오며 부활시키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원을 하기 위하여 우리를 광야 속에서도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을 쳐부시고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있는 여러 광야에서 만날 만한 큰 사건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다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땅에 들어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는 영원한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이죠.
우리 육신에 육체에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해야 할진대 우리에게 영원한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는 얼마나 더 감사해야 될까요? 미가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민족 중에 작을지라도 결코 작지 않다. 이스라엘을 통치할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인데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게 뭐예요? 그의 근본은 오래전 태초부터 있던 존재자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데 베들레헴에 그분이 오신다 하는 것은 빵집에 그분이 오신다, 떡집에 그분이 오신다, 이런 얘기죠. 베트 하면 집이고 레헴 하면 빵이거든요. 그래서 베들레헴 이러면 빵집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달이면 이제 그 성탄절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양식으로 오신, 산떡으로 오신, 영원한 목마르지 않는 참 음료로 오신 그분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라 하는 것이죠. 그게 이 시편 136편에서 진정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감사 제목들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5장입니다. 살전 5장 15절 333페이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5절 15절부터 18절까지 읽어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15절부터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서부터 시작이냐면 15절 끝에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길을 136편에서 우리가 잠깐 살펴본 겁니다. 그것뿐이겠어요? 뭐뭐뭐뭐 하신 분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젠 여러분이 좀 써봐요. 여러분이 그 뒤를 이어서 시편 136편 27절을 써보시라고요. 서울 에스라교회를 임시거처로 이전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쓸 수 있지 않겠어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우리가 한번 4장 빌립보서 볼까요? 4장 6, 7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 수 있는가? 322페이지. 하도 구약만 하니까 신약을 오히려 더 못 찾으시는데 322페이지. 빌립보서 4장 6, 7절 우리 다 같이 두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 목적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거죠. 생각과 마음이 무너지면 불평, 불만, 짜증, 원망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뭐라 그랬어요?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안녕하세요? 평강, 샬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한다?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아, 이 감사는 나를 지키는 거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감사할 제목들이 이렇게 많은 게 뭘 의미하냐? 하나님이 우리 보고 감사할 일들을 우리에게 많이 제공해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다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받고도 그걸 감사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은 거예요. 이게 모든 게 감사거리거든요. 적용을 해보세요. 내가 요즘 감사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오히려 감사는커녕 불평과 불만과 짜증과 속 안에서 분노 조절을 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이 있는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끝맺겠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감사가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36편 기자가 그 마음속에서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도 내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환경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국가적으로 시국이 어려웠다고 할지라도 이것 또한 우리를 민족을 강하게 연단시키고자 하는, 다음 우리가 리더를 뽑을 때 얼마나 더 신중해야만 하는지 우리 국민들을 각성시키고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일이 없었더라면 더 강하게 연단되지 못하겠죠. 그것 또한 우리도 감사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돼야 할 것입니다. 항상 감사하옵나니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도 바울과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부디 오늘 추수감사절만 감사하지 마시고 매주, 아니 매일, 매 순간, 매 끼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제사드리고 찬양함으로 그 앞에 나가는 서울에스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우리 안에 감사하라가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짧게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합니까? 첫 번째, 하나님, 참 감사할 일들이 눈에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참 감사하지 못했던 우리의 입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좀 어려운 것들을 보면서도 반대로 긍정적인 면들과 긍정적인 파장으로 다가올 것을 미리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는 성숙한 우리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적으로, 가정적으로, 국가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했던 걸 회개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요, 이 순간 시편 136편을 한번 다시 싹 생각해 보시면서 감사할 것이 이렇게 많다 하는데 우리는 무엇을 감사할까요? 낱낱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나병 환자 10명을 치료해 주셨는데 예수님이 한 명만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그 9명이 돼서는 안 되겠어요. 다수를 따라가서는 안 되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뭐가 감사해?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나머지 9은 어디 갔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다른 대세를 따라가면서 불평불만 욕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이럴 때 또 감사할 줄 아는 그 한 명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이 칭찬해주는 그런 자녀가, 감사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감사를 놓지 않은 그 한 명의 사마리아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 삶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